이거는 대원미디어 서포터즈 발대식 갔다가 와서 거기서 받아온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가 되게 많죠? 하나하나 까보겠습니다. 짠! 책상으로 옮겨왔습니다. 입장할 때 받은 사원증 같은 느낌의 증을 받았습니다. 제일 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그 단곰이 캐릭터 벽걸이 캘린더입니다. 이렇게 큰 캘린더는 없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겁니다. 이거는 제가 발대식에서 키즈 타임이 있었는데 퀴즈를 마치고 받은 제품이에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짱구는 못 말려가 이렇게 콜라보된 이렇게 귀여운 퍼즐입니다. 짱구 노트입니다. 중철 노트. 제가 짱구에서 맹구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맹구 얼굴 노트가 돼서 너무 좋아요. 어머! 이렇게 싹 펼쳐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많이 받은 게 더 이렇게 와닿는 것 같아요. 전시회나 팝업 같은 많은 소식들을 많이 잘 소개할 수 있도록 7기 활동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귀여워. 못 걸어. 어머, 뒤가 더 귀여워. 아, 내가 저 토토로를 쓰는구나.
쟤 누웠어.
<laughs> 너도 힘들구나.
맞아, 조용해서 영상이라 괜찮아. 자랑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푸앙 언니가 신혼여행을 갔다 오는데 제 선물을 이렇게 챙겨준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소개를 해보면 어떨까 했어요. 제가 예전부터 들고 다니는 인형이 이 스미코코라시의 돈카츠 인형인데 이게 여행 시리즈에 카메라 들고 있는 인형이에요. 이걸 잘 들고 다니는데 언니가 그거를 항상 봐왔고 그걸 보고 일본에서 이 친구 보자마자 저한테 선물해주고 싶었다고 했어요. 약간 딸기 한정 제품이라고 들었는데 뭔가 여자친구, 남자친구 같은 느낌으로다가 저한테 딱 맞는 선물을 해줬어요. 너무 고마워. 이거는 제 최애인 애니는 마녀배달부 키키인데 푸앙 언니도 마녀배달부 키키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 엽서를 사다 줬습니다. 고마워. 그리고 이제 이 두 가지, 이거는 뭔가 씌워져 있으니까 얘부터 한번 까볼게요. 너무 뿌연 것 같아서 렌즈를 한번 닦았습니다. 이거는 리라쿠마 카스테라로 들었는데 리라쿠마 카페였나? 거기 가가지고 언니가 사왔다고 말해줬어요. 따라따라따. 어머머머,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리라쿠마 얼굴이 보이시나요? 박힌 카스테라를 선물해 주셨답니다. 와, 구워서 어떻게 먹어. 일단 토토로까지 뜯어보고 얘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토토로도 너무 귀엽다. 이 스티커도 절대 그냥 냅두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런 스티커 잘 뜯어서 모아놓거든요. 이렇게 스티커를 잘 뗐고요. 너무 귀엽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뭔가 잘 어울리죠? 두두두두. 너무 귀여워. 얘 너무 귀엽다. 이게 쿠키인데 토토로 쿠키 세트. 너무 귀엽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너무 귀여워요. 한 번에 찍고 싶은 마음이. 너무 귀엽다. 뜯기 아까우니까 다 넣어놓고, 이 친구는 유통기한이 임박해 왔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더 귀여워요. 맨 위에 있는 친구를, 너무 귀여워. 약간 촉감이 델리만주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냥 카스테라인 줄 알았는데 진짜 델리만주 같아요. 맛있다. 저는 맛있으면 한 입 더 들어가야 돼요. 꼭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푸앙 언니 진짜 고마워. 진짜 진짜 고맙고 신혼여행까지 가서 날 생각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럼 언박싱 끝. 냉.
택시 운전한다 그랬잖아요.
네.
갑자기?
까볼게요.
오! 오, 교수님들.
오.
대박. 일단 하나 성공. 아, 이거 뭐 하나 보자.
하나, 둘.
오!
무슨 일인데?
<laughs> 망했어. 그래도 슬리데린이라 다행이다.
응.
아, 그 주인공이 안 나왔네요.
아,
그래도 좋다요.
뭐가 나와도.
오예.
아, 제발. 하나, 둘, 셋.
둘, 셋.
아씨.
아, 어, 어, 어.
그래, 괜찮아. 나쁘지 않아, 말포이.
그래도 아래 맛있는 게.
응. 닥쳐, 말포이. 그래.
주세요.